하나, 둘, 셋.
야, 너.
그림도 그려주고.
그 글씨를 그렇게 써.
상아.
뒷면에, 뒷면에 상아 캐시커처 그려. 삼 년생이지.
일구구삼 오월 십일일인가?
어.
미인인 것 같아요, 상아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고양이.
그리고 턱에 요괴 한 마리가 살고. 눈이 약간 다이아몬드 모양이네.
눈만, 눈만 예쁘게 그려줘.
상아 생일 맞지?
짠! 상아.
머리, 머리 달려있는 것 같기도 하고.
다리 다친 루케가 왔어요.
이런 우정 없죠?
야, 케이크 왔다, 얘들아.
케이크 이쁘지?
예쁘다.
너가 하도 행동을 한다고 조랄 발광을 하니까 빔으로 생일 축하하는 거야.
와, 빔.
이렇게.
와.
불 꺼봐.
안 보이는데?
나 그거 알아.
비
불, 불.
그거 다이소.
받고.
<laughs>
<laughs>
너 다이소에서.
나쁘잖아.
그냥 이 정도는.
이렇게 해야 될 듯. 아, 몰라, 이거 사니까 서비스로 주던데?
음. 그건 뭐야?
얘는 이렇게 팡 하는 거야.
무서워. 오.
음.
뭐야?
그러다 예은이 물겠는데?
카메라야?
아니, 비트가 방송해.
상아야, 생일 축하해.
아니야, 피자를 가져왔.
너를 위해서 준비했어, 이 풍선을. 아! 네 얼굴이야. 어때?
전 또. 함께 비벼 먹을 생각을 하며.
그럼 피자 남긴 한 조각 남겨놨으니까 절대 비벼 먹어.
아, 이거 인형?
짠.
맞다, 맞다.
맛있겠다.
상아 예쁘다. 눈 화장 잘 됐다.
저거 좀 사...
야.
아, 저건 화, 저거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거 내 거야. 코도 샀는데? 콘, 콘실로?
응.
응.
<laughs> 사천만 와서. 완전 귀엽게 나온다고. 완전 송혜교 같아, 지금 송혜교.
내가 송혜교가 누군지 아는데.
음!
왜, 왜, 아!
아니, 내가 묻을까봐 일부러 이렇게 치워놨는데 왜, 왜, 왜 계속 이렇게 밀어?
못 봤어. 여,
야!
고구마 부분은 먹어야지.
고구마 부분 때문에 이렇게 한 건데.
왜? 고구마 먹기 싫어서?
응.
그래?
너는 피자 먹을 자격이 없다.
그럼 처음에 고구마를 띄고 먹으면 되잖아.
음, 치즈 크러스트 먹고 싶었어.
우리가 어떻게 친구니?
아빠, 우리 아빠한테 가서 말해. 딸 왜 이렇게 교육시켰냐. <laughs> 아빠는 내가 이렇게 하면 자기가 먹겠지. 싫구나.
그거 알지?
냠냠.
엄마, 엄마 이것 좀 이상해 이러면 아빠 줘.
<laughs>
그래?
난 실제로 아빠 거미, 아 개미들 들끓는 붕어빵 준 적 있어.
어?
아,
왜 그래? 너 진짜 사이코패스다.
왜 그랬어? 왜, 왜 그래? 뭐, 원, 원수야?
이래서 아들은 낳으면
지성인 맞아? 헐, 취소됐다.
이씨.
오미야, 일곱 시 반이야,
뭐 이런 한심한 족속이 다 있어.
까눌레야?
야, 우동분에서 먹어야 되는 거 알지?
야, 그
너 혼자 먹을 생각하지 마라.
우정 테스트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하는 거야. 시작이다.
칼 줄까?
안 잘릴 것 같은데?
아니, 너 거는 안 만지고 싶어.
진짜.
내외하자, 우리.
병균 취급하네.
우리. <laughs> 우린 내외하자. 또 아프고 싶지 않아.
병구는 맞잖아.
<laughs> 야, 어떻게.
나도 너 옆에 있으면 다리 부서질까봐 겁나.
이건 전염 아니야. 이건 전염 아니고 내 다리에 문제가 있다고 의사가 판명했어. 의사가 아슬아슬하시네요. 그런데 발목이 덜렁덜렁 거리세요. <laughs> 내 발목.
의사가 그렇게 사자 말투로.
어. 근데 좀 돈, 좀 돈 사기꾼 같긴 했어. 왜냐면 내가 오른쪽 다리 아프다 했는데 왼쪽 다리 엠알아이 찍는다길래 나는 이렇게 두 개 다 찍는 줄 알고 내가 왼쪽 다리요?
그러니까 사기꾼 같은데?
저 오른쪽 다리 아픈데요? 하니까 어? 그래서 내가 다시 확인해 본다고.
야, 편집하는 내 생각을 좀 해줘야지.
달콤했겠지. 발목 이렇게 딱 만져보더라?
응.
그래서 흔들어 보더라? 그러더니 이러더니 왼쪽도 막 흔들어 보더라. 그러더니 왼쪽도 인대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두 쪽 다 인대 지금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덜렁덜렁거리시네요. 이러더니 주사 맞으세요? 그래서 근데 그 병원 갔는데 갑자기 유튜브 맞으시죠? 이러는 거야.
근데 놀라운 건 진짜 입맛이 하나도 없어.
잘 먹던데?
야, 니 피자 어디 갔냐?
음, 맛있다. 커피랑 먹으면 맛있겠다.
나 여기 커피 있는데.
<laughs> 싫은데?
너 감기인 거 맞아?
응.
내가 감기를 즐기고 있는 것 같다?
수상하다?
응.
그 커피 잔 들었을 때부터 뭐 어땠는지 알아? 이러고 먹더라고. 그 노림수였지?
나 암살자야.
먹어볼게.
야, 자르려면 제대로 잘라야지.
내 것만, 내 것만 잘랐어.
뭐니?
이기적인 여자 컨셉이야 이제. 나 이렇게 살 거야 이제.
야, 근데 가위로 자르는 게 더 편할 것 같아.
그 컨셉 몇 년 가는 거야?
응?
지금 한 삼십 년 간 거 같은데.
그니까 가위로 잘라봐.
응?
어때, 맛이?
그냥 그런가 본데? 내가 잘라줄게.
이거는 그냥 내가 자를게 얘나. 내가 자를게. 내가 아 아니야.
너 손 잘린다?
알았어.
저 안 먹겠네.
근데 이 까눌레 그냥 똑같고 이거만 위에 크림만 있는 것 같아.
나 손 안 댈 거거든?
이렇게 이렇게 타고 오른 거야. 전류 타고 이렇게.
이게 그냥
뭐 전류,
왜?
기본이야?
뭐 전류를 타고 와요.
야, 근데 잘 자른다.
왜? 내가 무식해 보여?
어.
좋다.
무식해도 한두 분이지.
왜? 내가 초등학교도 안 나온 것 같아?
어.
짠.
아, 두 번.
아, 얘가, 얘가 두
그거.
얘, 아, 얘, 얘가 두 번인데 얘가 한 번이랑 그 근처에 누구 딱 누워 있었는데 내 기억으로 너였던 것 같아.
번.
샴빵!
뭐? 아, 뭐더라?
와우, 역시.
샴빵, 샴빵.
아니야.
응, 아니, 승현이 인프제인가?
아, 그럼 아니네.
인프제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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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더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뭐? 뭐? 뭐?
이거 하나 먹어.
뭐? 뭐?
음.
어.
패티가 이렇게나 많아?
오천 원짜리는 맛없군.
오천 원짜리야?
오천 원짜리야? 아, 뱉어야 되는데.
야, 갖다 버려.
우리 와인 가격 있잖아.
야, 근데 칠, 칠, 구십 퍼센트 할인해서
그거 사기야. 이모 오천 원인데 너한테 오천 원 판 거야.
원래 오천 원짜리야.
너 같은 호구들한테 팔라, 팔아먹으려고.
근데 좀 종류가 많아.
우와, 이쁘다.
어, 나도 줘.
렐름 서버 열어주신 햄부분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찍고 있어?
응.
와, 진짜 이쁘다.
야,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
야, 현빈이 왜 이렇게 흥, 흥분했어?
야, 그 고양이 키링은 드려야 된다.
왜?
고양이 키링이 메인이야.
그걸 주려고 했던 건데.
이거 고양, 이거, 이거. 얘랑 이거.
봐봐, 고양이 그림 봐봐.
라면빈이
지금까지 단 한 것도 안 하다가.
안 하다가
아무것도 안 하다가.
맛있겠다.
주먹밥 오니까 카메라 켜!
내가 맛있게 해줄게.
이거 세 개씩 있거든?
응, 맛이 좋군.
응.
근데 살 엄청 부드럽다. 원래 원래
아니 근데 처음 왔는데
어, 애기 아니야?
죽음의 예고야.
엄마가 오렌지를 잘라주시고 계십니다.
너무 잘 만든다. 색깔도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저거 도와드리지는 못할 망정.
어, 맞아. 나도 그랬어.
아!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구름이 진짜 조그만해졌어. 진짜 너무 조그만해졌어.
쪼꼬미.
어머, 어머머머.
근데 머리 스타일도 완전
뭐야, 저 지금 자는 거야?
구름이가 이렇게 냄새를 엄청 맡아요.
뭐야?
똥 냄새나? 구름아, 똥 냄새나? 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상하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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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한다. 그만하자.
스탑.
야, 손 조심해.
이거 왜? 터지는 거야?
아니, 몰라, 안 해봤어.
아, 이렇게. 어? 뭐야?
한 거야?
이게, 이게 맞아? 이게 무슨. 안 되는데? 안 된다고. 하나, 둘, 셋.
야, 제발 좀 화끈하게 해봐.
아니, 안 된다고!
야, 왜 샀어?
뭐야?
뭔데?
안 터지잖아.
아, 뭐야? 흔들어야 돼?
야, 간다, 간다. 간다, 간다잉.
하나, 둘, 셋. <laughs> 누가 내 키 좀 봐가지고. 하나, 둘, 셋. 아우씨.
때려봐.
아우씨. 하나, 둘, 셋.
안 되는데?
야,
도대체 너라는 정체가 뭐야?
야, 얼굴 좀 하면 위로 해야지.
너무 얼... 안, 야!
아, 야, 너 무섭다, 야. 하지 마라, 그냥.
그거 하지 마.
제가 되면 진짜 우리 다.
위로, 위로.
안 된다니까? 이게 맞아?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야, 너. 야, 아니, 얘 다리.
풍선이 터지는 게 아니고 발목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 거의
어떡해. 어떡해, 지금 평전했어. 아, 아. 괜찮아?
너무 무서워.
괜찮아. 다 이거 쫄아 있는 게 진짜 개웃겨.
너 상아 싫어해?
아니, 지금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야, 가위로 잘라야지 펑 나오는데?
야, 내 손 조심해라.
아, 뭐야?
진짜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야,
뭐야, 이거. 그럼
나 이거는 근데 이 사람이 붙여줬는데? 이게 뭐지?
아,
야, 장난해?
이거 어떻게 넣어?
야, 야. 입이 너무 걸걸해. 야, 니네 더 오래 살겠다, 야. 쑥 케이크라고?
예수 케이크. 야, 쑥향 장난 아니다.
인절미 케이크입니다.
저번에 초코 카라멜 너츠 바나나가 먹었거든? 진짜 개 맛있는 거야.
초코 바나멜.
초코 캐러멜.
초코 바나멜, 쥐 바나멜.
초코 캐러멜, 초코 캐러멜 너츠 바나나.
드라마.
어디 있어? 응, 여기 있지.
오. 오.
뭐야?
이 알못들.
야, 우리 막 엄청 뒤졌는데?
어딨냐? <laughs> 아, 위에 있구나.
나 밑에 있는 줄 알았는데? 밑에 걸려가지고 밑에.
야, 학실에서 깜짝 놀랐어.
구름이. 많이 갈았는데?
그래, 좀만 힘내.
오. 역시 햄부장님. 벌써? 자고 일어나서 기력
앞새끼, 새끼, 앞새끼, 새끼, 앞새끼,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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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새끼, 새끼, 새끼.
오, 많이 했네.
많이 했네.
오늘 페스티벌에 가시는 여러분들. 오야, 야, 다음 곡은 야, Happy Birthday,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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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Happy birthday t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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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Happy birthday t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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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상아야, 가라. 상아야, 출동해라.
근데 세게 안 나온 거.
그러니까. 겁쟁이, 겁쟁이 녀석 같은 문신했어.
야.
무서웠고 이번에는 안 흔들었잖아.
난 겁쟁이가 맞아.
<laughs> 자랑이다, 야.
아까 현민이 저기 멀찌부터 숨어있는 거 못 봤어, 너네?
봤어, 정 떨어졌어.
친구들이랑 공포 영화를 보고 있답니다.
저 풍선 다가오는 것 같아서 깜짝 놀란 거야. 옆면으로 봤을 때.
현민아, 그렇게 쫄보여서 어떻게 살래?
쫄보여도 살 만큼 살고.
구름이. 아우 부드러워. 아우 부드러워. 아우 부드러워 우리 구름이. 부드러움이. 어, 아, 숨 참. <laughs> 숨 참는데?
낭비예요.
아니야. 이거 나 얘 구해주고 싶은데?
응.
그거 때리면 돼.
안 돼, 때리면 죽어.
저거 이 번 눌러가지고.
감자를 줘야겠어요. 감자를 줘야겠어요. 어머.
그럼 이제 보내준 거야.
완전 사이코패스 아니야.
여러분, 우리는 어, 깜짝 합방 방송을 했는데요. 파피 플레이타임이라는 게임을 하고 네 명 다 멀미 때문에 고생을 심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루케는 토를 한 다섯 번 정도 해서 더 이상 위액밖에 나오지 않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아, 너무 괴로워요, 그 게임. 왜 여러분이 이렇게 사랑하는 햄튜브한테 그런 걸 시켰어요?
상아 없는 상아 생일 파티 <laughs> 진행 중입니다. 우와. 라면 좀 끓여본 놈이 끓여본다고. 침대에 이상한 애가 있어? 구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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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아, 침대에 이상한 애가 자고 있어. <laughs> 역시 파티의 마지막은 라면이죠. 우와. 상아 깨웠어?
바로 깨는데?
바로 깨? 내가 깨웠을 때 안 일어났는데? 오, 깜짝이야. 대박이다. 너무 맛있겠다. 역대급인데?
야, 얘 바로 일어났어.
왜 갑자기 방송해?
왜 이렇게 웃기지?
너 아까 방송할 때 뒤에서 얼마나 시끄러운지 알아?
니네 집 다 부셨어.
음. 마크 게임이야?
음.
응.
근데 게임 자체는 귀여운데.
그러니까 오늘은 또 맛이 다른데?
음, 저 쫀득한데?
음.
그럼 지금까지 상하 생일, 생일 파티였습니다.
아, 찍고 있었어?
음.
음, 끈 줄 알았어.
음. 나도 졸라 매워.
맛있네.
음.
진짜 너무 매운데?
그럼 안녕.
더 맛있는 게 있어.
그럼 안녕.
뭐지? 와?
그럼 안녕. 국물이 아주 자작한데요?
근데 여러분, 이 라죽의 레시피는 없어요.
충분하다고 합니다.
그냥 라면에 대한 조미료 맛일 뿐이죠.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또 천상의 맛을 잡아내실 거 압니다. 밥 양이 엄청 많아요. 두 공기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라죽에 그거 뭐지? 제일 중요해요. 참기름이.
참기름.
한국인 마늘 김치? 아닙니다. 참기름입니다.
참기름이다. 셰프님의 비밀 무기가 나왔습니다.
비밀, <laughs> 나의 비밀무기 아니면 이 집의 비밀무기야?
<laughs> 우리 집의 비밀 무기. 참기름은 언제 넣어? 불 끄고?
마지막에.
오. 이제 불 꺼?
가만히 있으세요.
네.
김치를, 근데 저번에는 김치를 넣었어, 내가.
음.
취해가지고 눈에 보이는 다 넣었어.
그러면은 평생 한 번밖에 먹을 수 없는 맛이네.
네. 그래서 레시피가 없어.
음. 원래 그런 게 제일 맛있지.
이대에서, 이대에서 먹었을 때는 내가 막 후추도 넣고 이랬어.
오, 오, 참기름 많이 들어갔는데?
네. 당연하죠. 참기름 국가인데 우리나라는.
맛있겠다. 냄새 진짜 좋아.
와, 냄새 미쳤는데?
쩔었다.
음.
오늘따라 진짜 죽 같아.
그치?
왜 그러지? 밥, 밥이 좀 그래서 그런가? 질어서?
건강식 같아, 건강식. 소화 잘 되고.
건강식이지.
내일 속 편할 것 같아.
라죽인데?
음.